자, 수업하기입니다. 고등학교 학생들이 교실에서 들을 수 있는 일상생활의 소리로 만든 음악이 있습니다. 아, High School Jam Parody 자, 라는 음악인데 굉장히 재밌어요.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음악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활용되는지 생각해 봅시다. 어, 눈을 감고 좋아하는 음악을 감상해 보세요. 피아노, 기타, 드럼 등 다양한 소리가 함께 어우러져 멋진 음악이 됩니다. 볼펜을 딸깍거리는 소리, 빗자루 쓰는 소리, 빗방울 소리. 우리가 그냥 지나치는 일상생활의 소리들도 색다른 음악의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어, 여러 사람들이 각자의 악기를 들고 모여 연주하며 녹음할까요? 아니면 각각의 악기 소리를 따로 녹음하여 믹싱하는 것일까요? 디제이들은 어떻게 음악을 만들어낼까요? 음악을 가만히 들어보면 어떤 소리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리듬으로 반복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음악의 특징들을 생각하며 다양한 소리들로 나만의 음악 악보를 만들어 연주해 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공부할 문제는 나만의 음악 만들기 프로그램 만들기입니다. 첫 번째 활동은 소리 악보 만들기, 두 번째 활동은 나만의 음악 만들기 프로그램 계획하기, 세 번째 활동은 나만의 음악 만들기 프로그램 만들기, 네 번째 활동은 프로그램으로 음악 만들어 표현하기입니다. 자, 일상생활 속 다양한 소리들을 떠올려 봅시다. 멋진 음악이 재료가 될 수 있는 소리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가장 간단한 건 손뼉을 치면 손뼉 소리, 그리고 지금 마우스 클릭하면 나는 클릭 소리, 밥그릇 노는 소리, 종소리, 뭐 이것저것 여러 소리들이 있겠죠. 선생님의 한마디는 한번 어, 눈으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하는 소리 네 개를 골라서 소리의 기호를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소리들이 중첩되는 멋진 음악이 되도록 악보를 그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악보 혹시 뭐 기억나는 악보가 있나요? 음악 시간에 배운 악보 중에 이렇게 생긴 악보가 있을 거예요. 자, 손뼉, 밥그릇, 종소리, 마우스 클릭. 자, 마우스 클릭은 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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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소리죠. 종소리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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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렇게 나는 소리고요. 밥그릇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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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죠? 손뼉은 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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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자, 이 악보만 가지고도 이렇게 어, 리듬에 따라서 이제 소리를 내봤는데 이게 한꺼번에 들리면 어떤 소리가 들까 굉장히 궁금하죠.
근데 지금 선생님 혼자 이걸 하면 손뼈, 입, 뭐 이렇게는 뭐 발소리까지는 내겠는데 이 네 가지 소리까지는 어떻게 내려나요? 그죠? 한 번에 네 개 해주는 프로그램 만들어 보자는 거죠. 자, 내가 만든 악보를 실제로 연주하기 위해서는 몇 명의 사람이 필요할까요? 뭐 선생님은 뭐 방금 그렸던 악보에는 한 네 명이 필요하지 않을까. 필요한 준비물은 일단 밥그릇, 종, 마우스. 그죠? 사람은 손뼈, 손을 가지고 있으니까 굳이 뭐 준비물에 저, 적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사람도 필요하죠. 손뼈, 밥그릇, 종, 마우스. 자, 원하는 소리를 지정하고 악보를 입력해주면 자동으로 악보에 따라 음악을 재생시켜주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대체 어떤 점이 편리할까요? 음, 어떤 점이 편리할까? 일단 <clears throat> 악보를 더 쉽게 그릴 수 있겠죠. 그냥 클릭 클릭 클릭하면 뭐 악보 그려질 수 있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더 다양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또 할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 음악 소리, 이제 음악, 여러 가지 소리를 음악 파일을 만들면 되니까요. 그린 악보를 틀리지 않고 재생시키겠죠. 사람은 음악을 하다가 뭐 간혹 실수를 할 수 있겠지만 컴퓨터는 실수를 하진 않겠죠. 그죠? 그러면 어, 이 나만의 음악 만들기 뭐 이 주제의 예시 프로그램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누르면 아무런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아요. 그죠? 자, 여기 뭐 악보 있고 뭐 여기 뭐 막대 같은 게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어, 세모, 분홍 세모, 붉, 붉은 동그라미, 보라 네모, 노랑 이렇게 있어요. 이게 대체 뭘까요? 이게 대체 뭘까요? 궁금하죠? 이런 아무런 이, 이것들이 쓰임새에 대해서 아무런 의미를 모르고 수업을 하면 잘 못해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고 학생 여러분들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각 도형은 악기 소리를 의미한다는 것을 알면 됩니다. 이 각 도형마다 악기 소리가 있어요. 또 고유의 소리가 있어요. 꼭 악기가 아닐 수도 있고요. 자, 이걸 악, 이 악기 소리라고 할게요. 악기마다 악보의 줄을 배정을 해야 돼요. 자, 뭐 선생님, 저는 여기다가 삼각형, 여기 동그라미, 여기다가 뭐 사각형, 여기다가 어, 여기는 분홍 삼각형, 여기는 여기 노란 삼각형 이렇게 할게요.
자, 이 각 도형은 악기 아이, 아이콘이니까 악보의 칸을 채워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채우냐면 얘를 이렇게 클릭하면 어, 복사가 돼요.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렇게 끌어다가 클릭한 채로 손을 떼지 않고 끌어다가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넣는 거예요. 자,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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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어, 동그라미는 끌어다가 이제 두 번째 줄에다 넣어야겠죠. 이제 이렇게 넣는 거예요. 자, 클릭한 손가락을 떼면 안 됩니다. 망해요. 그럼 다시 다시 해야 됩니다. 자, 얘도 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빠르게 제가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 네모칸 안에 도형이 딱딱딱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한 것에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듯 그림이 도장 찍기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잘 집어넣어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소리를 내느냐 모르겠죠? 스페이스 바 키를 누르면 이 여기 있는 분홍색 바가 움직이고요. 이 바가 이 도형에 닿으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이해하셨죠? 자, 정지하고 싶으면 정지 버튼 누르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화면 오른쪽 아래의 아이콘들은 각각 서로 다른 무엇을 의미합니까? 네, 소리를 의미하고요. 마우스로 아이콘을 끌어 악보 위에 가져다 놓으면 아이콘이 뭐가 되죠? 네, 복제가 됩니다. 재생하기는 어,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뭐가 움직입니까? 네, 바가 오른쪽으로 이동하고요. 아이콘에 닿으면 자, 아이콘이 가지고 있는 소리를 재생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예시 작품을 보여드렸으니까 이걸 떠올리면서 어떤 부분을 같게 하거나 다르게 표현할지 생각하면서 내가 만들고 싶은 음악 만들기 프로그램을 한번 구상을 해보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비슷하게 그렸지만 이렇게 말고 여러분들 오르골을 생각해 보세요. 오르골도 어떤 오르골에 이제 툭 튀어나오는 돌기 모양을 이제 바가 치면서 소리가 나는 건데 그런 형식으로 만드는 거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좋겠죠. 그러니까 지금 예시는 이렇게 악보 형태를 그대로 갖지만 여러분들은 악보의, 악보를 탈피해서도 만들 수 있다.
자, 그러면 나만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절차를 세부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악보를 그릴 때 어떻게 됩니까? 일단 각각의 아이콘이 서로 다른 소리를 갖게 해야겠죠? 그 다음 마우스로 아이콘을 클릭하면 아이콘의 복제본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세 번째로 복제본이 마우스 클릭을 해제할 때까지는 마우스를 따라다녀야 되고요. 악보 위에서 마우스 클릭을 해제하면 복제본이 생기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악보가 그려지죠. 재생하기를 들어가면 첫 번째 스페이스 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재생바가 일정한 속도로 오른쪽으로 이동하죠. 재생바가 복제된 아이콘에 닿으면 아이콘이 가지고 있는 소리를 냅니다. 자, 네 번째로 재생바가 화면의 우측 끝에 닿으면 다시 왼쪽으로 돌아가 반복하여 음악을 재생하게 합니다. 또는 장면을 넘어가 새로운 악보의 음악을 재생하겠습니다. 장면을 넘어가서 새로운 악보의 음악을 재생한다. 이것은 여러분들께서 아마 다음에 이거 따라하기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죠. 자, 그러면 다음부터는 어, 같이 예시작품 만드는 걸 코딩 한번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